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1년 작년 한 해 동안 미래에셋 자산운용 상품 중 투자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상품 TOP3는 무엇일까요? 투자자의 Pick에서 한눈에 알아봅니다. 투자자가 선택한 상품 TOP3. 2021년 1년간 투자자가 가장 많이 매수한 미래에셋 펀드와 타이거 ETF 상품 TOP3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펀드 부문에서 3위 미래에셋 전략 배분 TDF 2025, 2위 미래에셋 차이나 그로스, 대망의 1위는 미래에셋 코어테크. ETF 부문에서는 3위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 2위는 타이거 나스닥 100, 대망의 1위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입니다. 펀드 부문에서는 미래에셋 코어테크, ETF 부문에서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가 각각 1위를 차지했는데요. 그렇다면 투자자가 많이 매수한 미래에셋 펀드와 ETF 중 특징 상품을 각각 살펴볼까요? 먼저 펀드 부문에서 주목해볼 상품은 미래에셋 차이나 그로스입니다. 2021년은 중국 시장에 투자하는 펀드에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된 한 해였는데요. 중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 지출을 늘리겠다는 의지를 뚜렷하게 드러냈던 만큼 국내 투자자들이 중국 시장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됐죠. 이에 따라 중국 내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는 혁신 기업들을 발굴해 투자하는 미래에셋 차이나 그로스 펀드가 주목받게 됐는데요. 이 때문에 미래에셋 차이나 그로스 펀드가 작년 한 해 투자자가 선택한 미래에셋 펀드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다음 특징 상품은 투자자가 많이 매수한 ETF 부문에서 3위에 랭크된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입니다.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 ETF는 미국 기술주를 대표하는 나스닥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인데요. 작년 4월에 상장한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인덱스 ETF는 무려 8개월 만에 순자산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올해 2022년 테이퍼링, 금리 인상 등 다양한 변수들로 인해 시장 변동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미국의 성장을 주도하는 빅테크 기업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